웃어라. 온 세상이 너와 함께 웃을 것이다. 울어라. 너 혼자만 울게 될 것이다.
사람들이 어떤 일을 하고 싶을 때 제일 먼저 하는 게 뭔지 아세요? 다른 사람들한테 그 일이 얼마나 어려운지를 설명하는 거예요. 왜? 그 일을 실패했을 때 자기가 못난 사람이 안 되려고.
20대, 30대의 젊은 청년들을 만나서 얘기를 해보면 이런 얘기를 해요. 원장님 있잖아요. 지금 요즘에 내가 하고 있는 일이요. 내 가슴을 뛰게 하질 않아요. 그래서 이건 내 꿈이 아닌가 봐요. 내 가슴을 뛰게 하지 않는데요. 이 일이. 그래서 이건 꿈이 아니라서 나는 여기를 떠나서 가슴 뛰는 일을 계속 찾아다닌대요. 그래서 내가 그랬어. 죽을 때까지 찾아봐라. 찾아지나.
마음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. 무슨 마음이 중요해요? 그 마음 수없이 가르쳤어요. 여러분들이 안 되는 이유는 딱 하나야. 여러분들은 안 변해. 원래 인간은 잘 안 변해. 참 변하기 힘들어. 생각만 갖고 있으면 됩니까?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야죠. 잠 줄여야 돼. 누워만 있으면 뭐가 들어오냐고. 어떻게라는 이 세 글자를 자기 머릿속에서 과감하게 버리는 사람만이 변할 수가 있습니다.
내가 생각하는 범위 내에서 최선을 다하면 안 돼. 그걸 벗어나서 최선을 다해야 돼.
집에 가서 선포를 하십시오. 자기 의지를 표출하십시오. 의지가 없으면 할 수가 없습니다. 하지만 내가 진정 그 의지가 있다면 1년 동안 인터넷 끊으세요. 핸드폰 치우세요. 내가 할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을 명확하게 구분하십시오. 그리고 안 되면 좌절하십시오. 좌절하십시오.
성공의 반대는 뭡니까? 실패입니까? 도전하지 않는 거죠. 다 알지 않습니까? 성공의 반대는 실패가 아니라 도전하지 않는 거죠. 왜 도전 안 하십니까? 진짜 위기는 뭔지 아십니까? 위기인데도 불구하고 위기인 것을 모르는 것이 진짜 위기입니다. 그것보다 더 큰 위기는 뭔지 아십니까? 위기인 것을 알면서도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바로 더 큰 위기입니다. 그냥 뭐 여러분 자신들 돌아볼 생각도 없고 미래도 생각도 없고 내가 얼마나 소중한 사람인지도 모르면서 내가 내 인생에서 지금이 정말로 황금 시기인지 그런 걸 몰랐어. 여러분 부모님이 아버지가 너네 엄마가 너 낳을 때 그거 뭐라 그랬다고? 세상을 얻은 줄 알았어요. 세상을. 그렇게 소중한 여러분입니다. 여러분 부모한테 여러분은 지상 누구보다도 소중해. 네가 그렇게 하고 싶었던 게 있었잖아. 네 어렸을 때 꿈이 있었잖아. 꿈 이런 거 다 버리고 힘들어서 하나도 못했다 이거야. 주머니에 돈만 있으면 뭐하냐. 내 통장에 돈만 있으면 뭐하냐. 내 생활은 삶이 없는데 내가 과연 어디로 갈지 생각해 보십시오. 어렸을 때 꿈은 다 없어지고 초라한 오늘 상황만 있는데 다시 하시는 거예요. 하다 보면 좀 힘든 점도 있겠지. 짜증도 좀 나겠지. 하지만 극복하셔야 합니다. 할 수 있어요. 뭐라고? 나에게 천재일우의 기회가 왔다.
내가 좋아하는 무언가를 포기하지 않으면 이 두 개를 다 가질 순 그건 없겠더라고요.
중요한 건요, 꿈이라고 말해놓고 건들지 않으면 계속 꿈입니다. 꿈이라고 말해놓고 버리지 않으면 꿈입니까? 더 이상 꿈이 아니고 현실입니다. 여러분은 꿈자를 가슴속에 오래 두지 마십시오. 바로 현실로 전환시켜버리세요.